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스윙이라고 합니다.
잠시 후 Story to Play가 시작됩니다. 장내에 계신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
김스윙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스윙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이 멘트 너무 오랜만에 했어요. 진짜 시험 공부하는 동안 영상 만들고 싶어가지고 몸이 너무 근질근질했습니다. 그래서 시험 잘 봤냐고요? <laughs> 자, 오늘 스토리 투 플레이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원래 제가 기말고사를 준비하기 전에 코바 이천십구에 갔던 영상을 하나 올리려고 했어요. 영상이요?
영상인데.
이날 고퀄리티 브이로그 장인이신 김비디오님을 제가 만나서 꼭 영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어, 이게 근데 촬영까지 다 해서 편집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중간에 제가 기말고사 준비 때문에 영상을 당분간 못 만든다고 했었죠. 어, 그렇게 준비를 하고 쉬다 보니까 한 달이 지났더라고요. <laughs> 네, 이거를 이걸 지금 와서 또 다시 만들기 좀 뭐하고 너무 늦은 것 같아서, 네, 제가 김비디오님 만난 썰은 꼭 제가 풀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원래 첫 복귀 영상으로 채널 소개 영상을 다시 찍고 있는데 그때 어도비에서 주최하는 Story to Play라는 좋은 행사가 있어서 복귀 뒤에 첫 번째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소프, 법알못가이드, 테드, 고태경, 비됴클래스, 씬님, 국내 유명 크리에이터들을 한자리에서 모두 볼 수 있는 기회, 어도비 코리아가 주최하는 스토리 투 플레이, 저 김스윙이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이 미친 라인업을 좀 보세요 여러분. 정말 보기만 해도 가슴이 정말 두근거리지 않습니까? 특히나 저는 비됴클래스 하조님께서 내신 이십 일 완성 동영상 편집책을 구입했을 정도로 정말 제가 팬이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영상을 만들 때 많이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페이스북을 좀 뒤지다가 스토리 투 플레이 사전 예약 페이지를 제가 발견을 해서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일 부하고 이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맘 같아서는 정말 둘 다 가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일 부나 이 부 중 하나만 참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쉽지만 이 부 행사에 참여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차, 이번 행사는 일 부와 이 부 모두 온라인 방송을 통해서도 관람하실 수 있었습니다. 일단 부대 행사 그리고 강연 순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부대 행사를 시작 전 십오 분 그리고 쉬는 시간 십 분에서 한 이십오 분 정도를 체험했던 것 같아요. 아, 뭐 멘트 날리려고 그래. 벌써 입장이네.
우선 라이브 스트리밍을 체험할 수 있는 존이 하나 있었어요. 거기 잠깐 앉아봤는데 아, 저 예전에 게임 방송했었던 때가 생각이 났어요. 예전에 게임 방송을 했었을 때도 장비가 없어가지고 좀 이런 스튜디오는 꿈도 못 꿨거든요. 과연 제가 이런 장비로 스트리밍 할 수 있는 날이 올지 <laughs> 참 부럽다. 그리고 이제 밖에 나가보시면은 포토존이 하나가 있었는데 옆에는 이제 같이 쓰라고 소품들을 쫙 놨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유독 말가변이 너무 눈에 띄었어요. 저 솔직히 예전부터 말가변 너무 쓰고 싶었거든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그 외에도 이제 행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럭키 드로우 행사라든가, 한쪽에서는 기념 배지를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가져갈 수 있도록 체험장이 하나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캐리커처 하는 데가 있었는데 그리는 사람이 사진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 사진으로 캐리커처를 그려줘서 이메일로 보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 저도 그래서 받았어요. 솔직히 제가 이번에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충분히 즐기지 못했어요, 사실.
여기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이번 행사. 다음에 만약 행사 이런 거 있으면은 진짜 바로 빨리 와가지고 막 이것저것 다 체험해봐야겠다. 너무 좋.
자, 그럼 이제 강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참여한 이 부 행사에서는 고태경님, 씬님, 그리고 하조님이 출연하셨습니다. 강연은 전반적으로 이런 느낌이었어요. 고태경님은 유튜버라는 직업과 그 직업의 삶에 대해서 강연을 해주셨고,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평범한 대학생이었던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씬님은 영상 자체 그 기획과 그 부수되어 있는 디자인들 있잖아요. 썸네일이라든가.
앞에 이제 또 하지원님이랑 성우님이 굉장히 또 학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저도 보면서 되게 힘들었어요. 대학교 시절로 돌아간 느낌, 교수님 보는 것 같은. 저는 그렇게 딥하게 안 들어가려고요.
그리고 이제 하조님은 본격적으로 프리미어와 애프터이펙트를 이용한 영상 편집 꿀팁을 강연해 주셨어요.
여기는 어도비잖아요. 네. 모두 저 보러 오셨죠? 아, 감사합니다. 농담이었는데 잘 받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떻게 보면 이번 행사에서 크리에이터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두루두루 설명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강의 중간에 어도비 코리아 강진호 상무님께서 오셔서 프리미어와 애프터이펙트에 관한 고급 기술을 알려주셨는데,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 눈, 코, 입을 다 트래킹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트래킹을 하면서 얼굴 추적점이라고 해서 왼쪽 눈썹 안쪽, 가운데 바깥, 눈, 안동자, 눈, 눈동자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고 있었거든요. 베스트 포즈 설정을 하고 얼굴 측정 및 추출 복사라는 걸 누르게 되면 실제로 얼굴 방향이 어떻게 됐었는지까지도 계산을 해내기 시작을 해요.
근데 그 중간에 프로그램이 약간 꼬였는지
여기에서 시작.
오늘따라 왜 이럴까요? 힘든 하루가 됐는데 이럴 때마다 참 이거는 음, 일단 한 걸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시간이 약간 좀 지연이 됐어요. 행사 종료 시간이 원래 다섯 시 반 정도였는데 실제로는 여섯 시가 좀 넘어서 끝이 났어요. 아, 오늘 이렇게 해서 어도비에서 주최한 Story to Play 이렇게 종료가 됐고요. 이번 행사에서 약간 아쉬웠던 게 있었다면은 행사에 대한 아쉬움은 없었고 제가 좀 늦게 왔다. 네, 그래서 안에 있었던 무대 행사 같은 거를 충분히 즐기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쉬웠고, 중간에 기술적인 결함으로 인해서 행사가 지연된 부분 빼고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강연이었어요. 아, 그리고 중간에 제가 쉬는 시간 십 분이 있었는데 그때 화장실을 잠깐 갔다가 나왔거든요. 나오는 중간에 옆에 조그마한 출입문이 있었는데 거기서 네. 아, 전 진짜 좀 운이 좋았어요, 사실. 또 이제 박남주님이나 이제 하조님 이제 강연하시느라고 좀 많이 힘드셨을 수도 있을 텐데 정말 잊지 못한 경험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조님 진짜 등장할 때 책 정말 열심히 들었거든요.
좀 이따 이 책을 흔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록 영상을 제가 만들지 못했지만 코바 이천십구에서도 만난 이제 김비디오님께도 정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오늘 영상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